안녕하세요, 굿샵입니다. 먼저 제가 한 달 전에 블랙베리 프로바이오틱스 장 건강을 위한 최고의 선택이란 블랙베리 프로바이오틱스의 효능과 제품을 소개하는 글과 영상을 만들었는데요. 그 이후 저의 네이버 블로그에 유입되는 키워드 중에 블랙베리 프로바이오틱스 다이어트란 단어가 많이 보이더군요. 저는 그 이유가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자료를 수집하고 조사를 마친 후에 글을 쓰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블랙베리 프로바이오틱스 다이어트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블랙베리 프로바이오틱스 다이어트란 말은 장 건강을 위해 섭취한 제품이 다이어트에도 효과가 있다는 게 유튜브나 각종 플랫폼 등에서 입소문이 나면서 생겨난 말입니다. 정확히 제품을 찍어서 말하면 닥터아돌 블랙베리 프로바이오틱스입니다. 블랙베리 프로바이오틱스는 블랙베리와 프로바이오틱스를 결합한 장 건강에 좋은 유산균 건강기능식품 또는 영양보충제입니다. 이 제품은 장 건강 개선, 면역력 강화, 항산화 등에 도움이 되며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입니다. 다이어트에 좋다고 소문이 나면서 가격이 오르고 캡슐형보다 조금 저렴했던 분말형 제품은 품귀 현상으로 잘 보이지도 않습니다. 캡슐형 제품 역시 품절이나 예약제로 많이 판매가 되고 있으며 재입고되는 즉시 품절이 되는 기이한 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블랙베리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세포를 보호하고 노화와 피로를 완화하는 효과가 있으며 프로바이오틱스는 장 건강과 면역력을 증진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제품은 이러한 두 가지 성분의 장점을 한 번에 누릴 수 있으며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이 제품에 들어있는 프로바이오틱스 중 하나인 락토바실러스 플란타룸은 체지방을 녹여주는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락토바실러스 플란타룸은 발효식품, 사람의 장관 내에서 발견되는 미생물로 우리가 흔히 김치 유산균이라고 알고 있는 프로바이오틱스입니다. 락토바실러스 플란타룸은 산과 담즙, 펩신에 강한 내성을 가지고 있어 장내에서 잘 생존하고 장 점막에 결합하여 유해균의 성장을 억제하고 유익균의 증식을 돕습니다. 또한 장 세포벽을 안정화시키며 정상적인 면역 반응을 일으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락토바실러스 플란타룸은 체지방을 녹여주는 플란타룸 균주가 세 종류가 들어있습니다. 플란타룸 균주는 담즙산 가수분해 효소를 생성할 수 있고 이 효소는 체내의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을 때 담즙산을 분해하여 재흡수를 억제하는 작용을 합니다. 이는 혈류로 들어가는 콜레스테롤 양을 낮추고 대변으로 배출되는 양을 늘림으로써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플란타룸 균주는 체내의 지방대사를 촉진시키고 지방 조직에서의 염증 반응을 억제하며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러한 효과들은 결국 체지방을 감소시키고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됩니다. 플란타룸 균주는 락토바실러스 플란타룸의 한 종류입니다. 플란타룸 균주는 우리 몸에 유익한 프로바이오틱스 중 하나입니다. 따라서 블랙베리 프로바이오틱스를 섭취하면 장 건강뿐만 아니라 다른 건강 문제에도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피부 가려움증 개선, 오크라톡신A 제거, 콜레스테롤 조절 등의 효능이 연구되고 있습니다. 블랙베리 프로바이오틱스는 블랙베리와 락토바실러스 플란타룸의 시너지 효과로 장 건강과 체지방 감소에 도움이 되는 제품입니다. 하루에 한 번 식전이나 식후에 섭취하면 좋습니다. 단, 임산부나 수유부 알레르기가 있는 분은 섭취 전에 의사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전에 관련 글을 쓰고 영상도 만들었습니다. 닥터아돌의 제품이 다이어트에도 효과가 있다는 소문을 듣고 블랙베리 프로바이오틱스 다이어트에 대한 글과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사람에 따라 효능이 없을 수도 있으니 너무 맹신하지는 마시길 바랍니다. 현재 닥터아돌의 블랙베리 프로바이오틱스 제품 중 캡슐보다 조금 저렴한 분말형의 제품은 품귀 현상으로 인터넷상에 잘 보이지도 않습니다. 그 이유는 다이어트에 좋다고 소문이 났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건 꼭 닥터아돌 제품이 아니더라도 성분을 확인하고 저렴한 유산균 제품을 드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또한 이 제품에 들어가 있는 말토덱스트린이란 성분도 제로음료 등에 들어가고 혈당을 낮춰서 살 빼는데 좋다고 소문나 있죠. 결론은 블랙베리 프로바이오틱스는 장 건강엔 분명히 효능이 있지만 다이어트에 좋다는 것은 검증되지 않았고 일부 사람들이 효과를 본 것이 과장되어 소문이 퍼진 것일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비싸고 잘 구하지도 못하는 제품을 사는 것보단 같은 성분의 가격이 저렴한 제품을 찾아보고 구매하는 것도 현명한 방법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좋은 제품 싸게 구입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하시면 더 많은 제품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구매 정보는 더보기 설명란이나 댓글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